오늘은 옷과 관련된 단어들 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후드티. 후드티는 영어로 hoodie or hoodie. 정답은 후드는 옷에 달린 모자를 후드라고 하고요. 후드티는 여기에서 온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렇게 모자가 달린 후드티를 말하고 싶다면 hoodie라고 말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 맨투맨, 맨투맨 티 있죠? 맨투맨은 영어로 sweatshirt or man-to-man. 정답은 맨투맨은 콩글리시고요. 편하게 우리가 츄리닝 같은 느낌으로 이 위에 입는 것을 sweatshirt라고 합니다. 세 번째, 츄리닝. 츄리닝은 영어로 sweatshirt or training. 정답은 트레이닝은 트레이닝의 잘못된 콩글리시고요. 땀을 의미하는 sweat, 그리고 옷을 의미하는 suit가 합쳐진 sweatsuit가 우리가 편하게 옷 입을 때 입는 그 트레이닝을 말합니다. 앞으로 트레이닝은 sweatsuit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오늘 배운 단어들 한번 복습해 볼까요? 후드티는 영어로, 맨투맨은 영어로, 추리닝은 영어로. 이번 시간에는 옷에 관련된 단어들 다시 한번 짚어봤고요. 이제 맞는 단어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